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 회가변, 돌잔치, 결혼식, 각종 행사 촬영, 드론 촬영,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
양산시는 올해 1월에 개관한 양산지혜마루 내 양산시 평생학습관에서 2024년 하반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8월 2일부터 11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산시 평생학습관은 주간 프로그램 20개, 야간 프로그램 7개, 장애인 대상 프로그램 5개로 총 32개 프로그램 기획하고 수강생 모집 기간은 8월 2일부터 11일까지이며 양산시에 주소를 둔 성인이면 누구나 양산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수강료는 한 개 프로그램당 8만 원, 장애인 대상 프로그램은 무료이며 수강생 선정 방법은 추첨제로 결제까지 완료되면 1인 최대 2개 프로그램까지 수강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 프로그램은 직장인 평생교육 참여 활성화를 위해 야간 프로그램을 상반기 2개에서 하반기 7개, 장애인 대상 프로그램 또한 상반기 1개, 하반기 5개로 확대 운영하며 높낮이 조절 책상, 자동문 등의 시설을 갖춰 장애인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반기 프로그램은 누구나 배움실, 배움실 1에서 5, 마을부엌, 동아리실 등의 학습시설을 활용하여 8월 26일부터 12월 18일까지 하반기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양산시 평생학습관 상반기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습자는 올해 1월에 개관한 양산지혜마루 학습자 편의를 고려한 시설과 쾌적한 학습 환경을 갖추고 있는 만큼 하반기 프로그램에 보다 많은 학습자들이 평생교육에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